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요나의 표징 밖에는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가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흘 뒤에 부활하실 것에 대한 이런 완벽한 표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들이 자꾸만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했던 이유는 더 기적을 많이 보여주면 당신을 믿겠다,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당신이 정말 메시아인지 계속 증거를 보여보아라, 이런 의도로 한 거였죠. 예수님은 그렇게 많은, 이미 많은 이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책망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사십삼 절 말씀부터는 어떤 사람이 악한 귀신이 들려 있다가 그 귀신이 나갔는데, 그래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귀신이 다시 사람 안에서 머물 곳을 찾다가 전에 나갔던 그 사람에게 다시 가보니까 집안이 깨끗이 치워져 있고 잘 정돈돼 있어서 거기에 자기보다 더 악한 다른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갔다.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전보다 한, 한 귀신 들렸던 때보다 더 악한 귀신이 많이 들어서 형편이 더 안 좋게 되었다. 비참한 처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부터 마지막 오십 절까지는 예수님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데리러 왔어요. 예수님을 데리러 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밖에 세워두고 오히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 자매고 어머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이제 더 중요한 새로운 관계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심으로 가족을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 절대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네, 더 다른 본문에서는 가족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강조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때에 어머니 마리아를 잘 돌볼 수 있도록 요청하는 내용도 기록되어 있잖아요. 어, 가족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분명히 아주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분이신데 지금 여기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고 살아가는 이 새로운 관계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삼십팔 절부터 오십 절의 말씀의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복음적인 생각과 그렇지 않은 생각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적인 접근 방식과 그렇지 않은 접근 방식이 있는데, 율법적인, 율법주의적인 접근 방식은 뭐냐면 <clears throat> 바리새인들이 잘하는 거예요. 우리가 겉으로 깨끗하게 되면, 내가 겉으로 깨끗하고 율법을 잘 지키고 열심히 하면 내 내면도 깨끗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복음적인 생각은 뭐냐면 나는 이미 깨끗해졌다. 내 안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깨끗해졌기 때문에 내 안에서 밖으로 거룩한 생각, 깨끗한 말, 깨끗한 행동들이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네. 내가 외적인 어떤 행동을 해서 내 내면이 변화되는 게 아니라 내 내면을 주님이 변화시키셨기 때문에 나의 행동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바리새인들, 또 예수님이 그런 바리새인들의 악한 모습을 이제 예를 들어서 비유로 설명하시는 것들을 볼 때 겉으로 보이는 증표들, 현상들, 그런 것들만 막 강조해요. 근데 겉으로 보이는 게 뭐냐? 어떤 능력이 나타나냐? 당신이 그 능력을 보여봐라. 겉으로 우리가 가족이지 않냐? 우리가 어, 혈연 관계이지 않냐? <laughs> 그런 것들을 막 강조해요. 근데 예수님은 그 마음 안의 상태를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더러운 귀신이 떠나갔어요. 그 마음이 이제 정결하게 비워내졌어요. 그런데 거, 그 안에 이제 무엇을 채워 놓느냐, 그 안에 누가 계시느냐. 아무것도 채워 놓지 않고 그냥 텅 비워 놓으면 악하고 음란한 것들로 그 안이 채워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이, 우리의 내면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가? 예수님 말씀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으로 우리 안을 채우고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또 외적인 행동을 자꾸 변화시키고 뭐 바꾸고 뭐 그렇게 해서 그런 시도조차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선순위를 바꾸지 말라는 거죠. 내가 외적인 행동을 이렇게 하니까 내 내면도 이렇게 변화되겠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 내면을 주님이 바꾸시기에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밖으로 선한 것들, 주님을 닮은 것들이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어, 삶이 그냥 깨끗해졌습니다. 예수님이 제 안을 비워주셨습니다. 여기에만 머무르지 말고 거기에서 주님으로 가득 찬 내 안에서 그리고 주님을 닮은 삶으로 계속 실천되어질 수 있는 주님 의지하는 마음, 주님 바라보는 마음들, 그것들이 우리 안에 오늘 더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우리는 분명한 증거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어떤 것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뭔가 아직도 부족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악한 마음들 우리가 대적하고 <laughs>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완벽합니다. 완전합니다. 그것만 더 붙들고 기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